예를 들어 이 사진 누끼를 딸 때 허용치에 몇을 입력해야 될지 알 수가 없죠. 현재 20이 입력되어 있는데 클릭을 하면 깔끔하게 지워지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다시 30을 넣고 클릭을 해봐도 깔끔하게 지워지지가 않아요. 자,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를 클릭하고 나서 키보드 위쪽 방향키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렇게 흰 부분이 조금씩 사라져요. 자, 조금씩 없어지죠. 그런데 이렇게 사라지면 안 되는 부분까지 지워졌을 경우는 다시 아래쪽 방향키를 한 번씩 눌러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를 클릭해주고 다시 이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화면을 보면서 위쪽 또는 아래쪽 방향키로 조절하시면 돼요. 자, 여기도 맞춰볼까요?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됐죠. 자, 이 방법은 누끼를 딸 때만 쓰는 게 아니고 수치를 입력하는 모든 메뉴에 다 활용하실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이렇게 글자가 캔버스를 벗어났을 때 여기 수치에 몇을 입력해야 얘네들이 안으로 들어올지 알 수가 없죠. 이럴 때 여길 클릭하고 아래쪽 화살표 방향키를 쭉 누르고 계시면 글자가 캔버스 안으로 들어옵니다. 자, 이번에는 긴 그림자를 한번 넣어 볼게요. 얘를 클릭하고 봤더니 그림자가 너무 길더라. 그럴 경우에 여기를 클릭하고 나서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서 조절해 주시면 맞추기가 쉽습니다.